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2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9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하나님 나라의 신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주 설교에서 오징어 게임이라는 드라마 내용을 예를 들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불편한 진실을 들여다봤습니다. 심화된 개인주의가 잔인한 경쟁 사회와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지요. 그 결과 고립공포와 생존 공포가 심각하게 되고 있으며 사람들은 예외 없이 공포와 집착에 시달려 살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 사람들이 이를 그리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몸에 심각한 상처가 생겼고 치료가 시급한데 이를 방치해 상처가 더욱 깊어진 꼴입니다. 단적인 예가 돈에 대한 비정상적인 집착, 과도한 소비욕과 과시욕, 차별과 불평등을 당연시하는 사회 풍조 같은 것들입니다. 오징어 게임의 유명한 대사처럼 정말 이러다 다 죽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찌해야 할까요? 저는 그 해답을 성경에서 찾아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처음 선포하신 말씀이며 가장 먼저 제안하신 하나님의 나라 사상에 주목해 보자고 했지요. 제가 예수님께 구원의 소망을 두고 목회자로 헌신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만나고 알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 성령님께서 뜨겁게 역사하심으로 제가 만난 감동과 희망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똑같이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 나타나셔서 선포하신 첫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지난주에 나누었던 마가복음 1장 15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때가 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슨 때를 말하는 것일까요? 본래의 의미는 심판의 때가 임박했다라는 뜻이라 말씀드렸지요. 여기서 심판하는 분은 당연히 하나님이시고요. 심판의 대상은 세상이 됩니다. 그것은 로마 제국으로 대표되는 폭력과 힘이 지배하는 불의한 세상을 말합니다. 그 힘에 정복당한 식민지 백성들은 제국의 번영과 안녕을 위한 소모품에 지나지 않습니다. 소용이 닿으면 폐기되고요. 방해가 된다 싶으면 즉시로 제거되어야 마땅한 존재들이지요. 로마가 자랑하는 평화와 번영은 이처럼 수많은 식민지 백성들의 피와 눈물 위에 세워진 잔혹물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세상을 두고만 보지 않으십니다. 폭력과 죽음의 영이 지배하는 세상, 힘을 숭배하고 사치와 향락을 찬미하는 세상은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는 거지요. 그런 세상은 하루속히 종말을 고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강력한 제국을 무슨 방법으로 무너뜨릴 수 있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제시한 궁극적인 방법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구시대를 몰아낼 대안적 세상을 생각하신 것이지요. 주님은 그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현재적 사건으로 그 나라의 도래를 선포하셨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더 이상 죽음 후에 가는 천국 같은 피안의 세상이 아닌 겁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는 막연한 소망의 대상이 아니라 적극적 참여와 현실이 된 것이지요. 물론 그 나라가 예수님 시대만 잠깐 왔다 사라진 세상이 아니겠지요. 어느 시대, 어느 공간이나 하나님의 통치와 질서가 통용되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겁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돌봄과 사랑을 근본으로 합니다. 하나님의 질서는 창조와 생명의 역동성 안에 존재하지요. 그 통치만이 야만적 황제의 권력과 무자비한 제국의 폭력을 종결시킬 수 있는 거지요. 그 질서만이 정복과 착취, 억압과 살육으로 유지되는 제국의 질서를 끝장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꿈꾸고 세워야 할 나라가 이런 나라가 아닙니까? 예수님은 선봉에 서서 그 나라의 도래와 시작을 세상에 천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희망찬 생명의 나라를 함께 세우자고 초청하고 계신 겁니다. 그 나라에 동참하려면 꼭 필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회개는 단순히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를 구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 즉 인식과 사고의 대전환을 의미합니다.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삶이 바뀌지 않습니다. 삶과 행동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뀐 것이 없는 겁니다. 지금까지 당연하다 여겼던 땅의 질서를 거절하고 하늘을 품고 생명과 존재의 가치를 재발견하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의 참뜻인 겁니다. 그래야 새 나라를 받아들일 마음의 여지가 생기는 것이지요. 옛 것을 고집하고 익숙한 사고를 내려놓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꿀 수 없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감히 말씀드립니다. 기독교 신앙은 인간을 참된 회개로 새로운 사고와 인식의 전환으로 인도하는 가장 좋은 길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생각과 마음을 새롭게 하니 비로소 복음이 귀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 복음은 무엇이겠습니까? 한마디로 인간 개개인의 해방 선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귀한 존재이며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다시 살게 하신 가장 귀한 생명임을 알리는 소리이지요. 죄로부터의 해방, 죽음으로부터의 승리, 그 어떤 억압과 폭력도 너를 속박할 수 없다는 선언이니 복된 소리, 복음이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제국의 언어요 일방적 폭력의 언어인 복음을 새롭게 해석하고 계십니다. 당시 복음 유앙게리온이라는 말은 로마의 승리, 새로운 황제의 탄생, 황제의 포고령 등을 일컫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식민지 백성의 입에서 절대로 나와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로지 제국의 질서와 안녕만을 위한 거짓 선동은 더 이상 복음이 아니라고 선언하고 계신 겁니다.
진정한 복음은 더 이상 전쟁과 폭력이 없는, 그래서 아무도 상처 입고 소외되지 않는 세상을 향한 희망 가득 찬 선언이어야 합니다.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가 노래한 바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드는 세상, 그리하여 다시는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칼을 빼들고 싸우지 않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않는 세상과 예수님이 선포한 하나님 나라는 같은 세상인 겁니다. 강대국의 위협 앞에 숨죽이며 살아야 했던 약소국 백성의 염원이 제국의 억압과 착취로 황폐해진 땅 갈릴리 변방에 선 한 식민지 청년을 통해 지금 실현된 것이지요. 예수님은 이 하나님 나라를 씨앗에 비유하셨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제국 중에 하나였던 로마를 몰아낼 대안적 세상에 대한 비유치고는 씨앗은 너무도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 중 이보다 더 강력하고 분명한 메시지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26절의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아멘. 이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는 씨앗과 같다는 것입니다. 씨앗은 생명의 능력을 품은 하나의 가능성이다라고 정의할 수 있겠지요. 이를 가능성이라고 한 이유는 씨앗은 성장과 결실이라는 생명의 신비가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를 두고 우주의 신비가 깃들어 있다라고 말하기도 하더군요. 작은 생명 하나까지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그 가능성과 신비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농부의 지혜와 땀의 정직함을 믿는 부지런한 사람들에 의해 지금도 씨앗은 땅에 심겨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그와 같습니다. 그 신비와 가능성을 알고 생명에 대한 간절한 열망이 있는 사람들이 그 나라의 주인공인 것이지요. 그들의 믿음과 열심으로 지금도 세상 곳곳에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씨앗들이 심겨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씨앗이 땅에 심겨졌다고 곧바로 결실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심겨진 씨앗이 싹을 틔우고요, 잘 자라 꽃이 나고 마침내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이어지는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장 27절의 말씀입니다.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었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은 마치 씨가 저절로 자라나는 것처럼 말씀하고 계시네요. 어찌 농부가 잠만 자는데 저절로 씨가 자라난단 말입니까? 밭을 갈아야 하고요. 심은 다음에는 물도 주고 자라는 동안 거름도 주고 김도 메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이처럼 당연한 농부의 수고를 모르실 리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 씨가 나서 자라되 사람이 어찌 그리 되는지 알지 못한다 말씀하시네요. 그것을 모른다고 한 것은 식물이 자라는 외적 모습을 두고 하신 것은 아닐 겁니다. 이는 그 자체가 지닌 생명력에 대한 신비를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저는 인간의 과학이 아무리 발달한다 해도 작은 씨앗 하나에 담긴 생명 신비를 완전히 다 밝혀낼 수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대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고 깨고라는 말입니다. 자고 깨는 것은 지극히 일상적인 인간의 삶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자고 깨는 일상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이 동사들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잔다라는 동사는 능동태로 되어 있는데 깨다라는 동사는 수동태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자는 것은 내가 스스로 자는 행위인데 깨는 것은 누군가가 깨워줘야 깰 수 있다는 겁니다. 그 깨워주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본문에 나오는 깨다라는 단어는 헬라어 원문으로 에게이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는 일반적인 수동태가 아닌 신적 수동태라고 부릅니다. 성경에서 신적 수동태는 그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표현하는 독특한 표현 방법입니다. 하나님이라는 주어가 없어도 그 주체가 하나님임을 고백하는 표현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깨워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성경에서 에게이로라는 단어는 부활을 의미하는 공식적인 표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깨다라는 단어를 일반적인 단어가 아닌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신다라는 뜻의 에게이로로 말한 이유를 어느 정도 눈치채셨을 겁니다. 예수님은 지금 부활 사건을 하나님의 나라와 연결시키고 있고요. 그것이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지금도 매일같이 반복되어 일어나고 있음을 암시하고 계신 겁니다. 자고 깨고 하는 것, 그것은 지극히 일상적인 우리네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평범한 삶이 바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부활의 능력이라는 사실이 그저 놀랍기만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맞이하는 아침은 그렇게 새로운 생명과 부활의 역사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씨앗이 성장하듯 사람은 그렇게 자고 깨는 과정을 통해 똑같이 성장하고 성숙해 나가는 겁니다.
물론 이 생명의 비밀에는 거쳐야 할 단계가 있습니다. 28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아무리 생명력이 강한 씨앗이라 해도 싹에서 이삭으로 자라는 과정을 건너뛰고 곡식이 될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충실한 과정을 겪어야 합니다. 이 충실함과 인내의 시간이 채워졌을 때 비로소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거지요. 하나님 나라가 이렇다면 우리 일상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경험하는 일상적인 삶의 단계를 근본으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생명은 씨앗, 이삭, 곡식의 단계를 겪기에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결과만을 중시하는 사회는 하나님의 나라와 거리가 먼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평범하고 일상적인 일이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네요. 이를 오늘날 도시의 직장인들에게 설교하셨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에 퇴근하는 일이라고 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출근하고 퇴근하는 것 같은 지극히 일상적인 하루하루가 소중한 하나님 나라라는 사실을 깨달으라는 겁니다. 어찌 보면 매일매일 반복되는 지루한 우리의 일상, 그럭저럭 사느라 별다른 진전도 없어 보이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겪어야 할 일을 겪어야 하고 나아가야 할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이지요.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과정을 예수님은 놀랍게도 땅이 스스로 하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스스로 움직이고 역사하는 존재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이 비유가 하나님 나라의 비유임을 염두에 둔다면 예수님은 싹을 내고 이삭을 자라게 하고 이삭이 충실한 곡식을 맺게 하는 땅을 하나님 나라로 보고 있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가히 혁명적인 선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랫동안 우리는 이런 땅의 능력, 스스로의 힘, 신비한 생명력에 대하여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땅을 저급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하늘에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며 막연하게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땅에 대한 소중함을 망각하고 그렇게 함부로 여겼던 것이 아닙니까?
인류의 진보와 발전이라는 미명 아래 하나님 나라를 파괴했던 행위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이 되어 돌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인류는 땅의 하나님 나라됨을, 그 신성함과 거룩함을 다시 회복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그래야 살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이 시대를 사는 우리가 추구해야 할 하나님 나라 운동의 실체라는 사실을 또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땅은 생명이 자라는 모든 과정의 주체로 작동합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오를 때마다 충실함에 온 힘을 다합니다. 그리고 그 충실함이 정점에 다다랐을 때 마침내 다음 단계로 올라서게 되는 거지요. 29절의 말씀입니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첫 번째 비유를 마치셨습니다. 추수 때는 종말을 상징하는 성경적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그날이 언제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반드시 추수의 때가 도래하듯이 그날도 우리 가운데 추수 때처럼 도래하게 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날이 언제일지는 나도 모른다고 하시며, 그러나 그날이 임박했으니 깨어 있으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지금은 바로 그 깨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생명의 소중함을 알고 하나님 나라의 신비를 닮은 땅의 가치를 재평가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우리를 깨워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에 힘입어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가꾸며 살아야 합니다. 이 큰 일을 내가 어찌 감당할까 염려하거나 지레 겁을 먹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할 일은 그저 생명의 가치와 가능성을 믿고 그 믿음으로 소중한 생명을 땅에 심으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자라고 성장하여 결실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 가능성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자신의 모습이 부족하고 믿음이 없다 하여 낙담하지 마십시오. 능력이 없어도, 가진 것이 없어도, 믿음이 부족해도, 심지어 믿음이 없어도 모두 괜찮습니다. 때로는 실패하고 낙심되고 갈등이 있고요. 그래서 불편하고요. 내가 가진 것이 이룬 것이 작고 보잘것없어 보여도 상관없습니다. 모두 괜찮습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는 한 사람이 있는 한 그 나라의 소망은 결코 시들어지지도 사라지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각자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생명을 나누고 심고 뿌리는 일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돌보시고요. 한 번 더 어루만져 주시고 한 번 더 끌어안고 서로 눈물을 흘리는 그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하나님 나라는 시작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제 그 나라의 사명을 우리가 믿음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때로는 지치고 상한 심령, 연약한 심령들 서로 기대어 또 이 죽어가는 세상을 향하여 우리가 생명의 씨앗을 심는 부지런한 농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땀을 흘린 그 공간에 하나님 나라가 자라게 하시고 꽃이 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